우리 커피집 놀러 올래?
집?
어, 나 커피집 열었는데.
진짜?
응.
장사 잘 돼.
대박.
월 한 팔백만 원 정도 벌어.
에?
누가? 윤요님이?
네.
엘림 그, 저 커피집이랑 파스타집 열었거든요.
에?
그래서 지금 방송 이거 취미로 하는 거라서
커피집이랑 파스
응.
대박.
진짜?
그, 뭐지? 엘짱한테만 보여줄게요. 이거 그거거든요.
응.
집 인테리어도 괜찮아요.
아, 나는
응, 맞아. 나 저번에 봤잖아, 근데.
음.
알바생 그 잘생긴 알바생 봤어요?
어, 그때 봤잖아요. 스물다섯이었나?
<laughs> 어, 뭐야, 기억하네?
어, 그때 굉장히
아,
왜 나,
잘생겨가지고.
근데, 아, 근데 나 살짝 마음 가가지고 좀
응,
어,
고민이야.
아, 지금 연우님 앞에서 왜 그래요?
어, 고백 바로 갈, 아니, 아니, 사, 사장이, 사장이 이제, 그러면 안 되지.
여기, 여기 기억, 그 뭐지? 저번에 보여줬었나? 사진?
응, 응.
보여줘요.
알고 있지.
대박.
안, 안 돼.
사장이구나.
나 그 대구에서 하고 있어.
아니, 그때 보라가 근데 너무 얌체같이 군다며.
대박.
아, 맞아. 근데 보라가 일을,
보라?
응,
일을 좀 싹싹하게 잘해서.
응,
근데 다, 거의 다 나한테, 나보다 어리긴 한데, 그, 뭐야, 율훈이?
응,
율훈이 친구처럼 하긴 하는데, 나보다 나이 많아.
응.
멋지다. 와, 파스타랑 뭐라고요?
<laughs>
커피.
어,
나중에 그, 오면 놀러 와.
그때 그 설명이 음식으로 힐링이 되는 레스토랑이라고 말해줬잖아.
음, 음.
와.
응.
난, 나는 몰랐어.
그래서 다음에 삼 호점 열어가지고 좋은 아이템 얻으려고 한다고.
에?
응, 응.
음.
뭐, 뭐를 열어요?
삼 호점 나중에 생각한대.
삼 호, 삼 호.
이 호랑 삼 호. 그래서 나중에 좋은 아이템으로 싹 다 바꾸려고
와,
그, 저, 근데 부지, 부지 정해놨어요.
한대. 굳이 어디죠?
그, 보내드릴게요.
대박. 윤유님, 그럼 대구의 이름 뭐예요, 그거?
여기가, 알,
아, 알려줄 수 없어요?
지금 알려준 사람 몇 없긴 한데, 알, 궁금해?
응.
알았어.
그때 사업자 등록을 어머님 걸로 해가지고 말, 말하기 좀 그렇다 그러지 않았나?
<gasps>
맞음. 실티, 그, 그, 삼 호점 부지고요.
윤유님 돈 진짜 많이 벌겠다.
여기가 이 호점 부지.
음.
나, 나 왜 안 보여줘?
<laughs>
잠만, 잠 보여줄게.
대박. 부자다, 부자.
알바생 얼굴 좀 볼래?
응.
뭐야, 삼 호점, 사 호점은 저거네.
알았어.
오십오 살에 열리네.
오십오 살?
오십오 살 때 열 생각을 가지고 있네. 이거 가, 사업계획서를 보내줬네.
사올게. 이거 보, 보내줄게.
우와.
자, 이거 일단 파스타집이 알바생이 지금 일곱 명이거든.
미쳤다.
어, 어.
어?
<laughs>
근데 진짜.
잘생겼지 않아요?
우와, 진짜.
어, 프랜차이즈는 오십오 레벨에 열리네.
와.
<laughs>
그리고 나, 뭐야, 나 이 호점, 삼 호점도 있어.
<laughs> 이야.
어이없어, 진짜.
<laughs>
어, 나 진짠 줄 알았네. 아, 너무, 아니, 아, 처음에는, 아, 뭔가 아닌가 하다가 계속 이, 삼 호점 말하고 알바생도 잘생겼다 그러고 엄마 명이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와, 이제 진짠가 보다 해가지고 나 진짜 궁금하다. 돈 많이 벌겠다 했는데, 에이씨.
하루에 팔백 벌어.
<laughs>
<laughs>
아, 진짜 너무 웃겨.
뭐야 앨리스 언니도 믿은 거죠?
아니, 난 알고 있었어. <laughs>
아니, 티가, 티가 나니까 앨리스님도 방금 동참을 한 거야.
아 뭐야.
앨리스님한테 말한 적도 없어.
어.
뭐 나는 같이 짠 줄 알았네.
어. 나 지금 처음 들었어.
<laughs>
<laughs>
연호님은요? 연호님 알았어요?
음, 알고 있었죠.
아.
<laughs> 아,
짜증나.
김치야 어때?
순수해, 순수해.
당해보니까.
별로예요.
<laughs>
<laughs>